반갑습니다. 시골 나낭입니다. 이게 뭔가 모르시죠? 생강 꽃잎 필요한 겁니다. 차를 만들어 놨습니다. 찌도 되는데 저는 볶았습니다. 두 번을 볶아가 식혀갖고 이제 넣, 병에 넣어놨다가 차를 해 먹으려고. 저희는 손님이 좀 많거든요. 가정집이지만 요즘은 커피보다는 차를 좋아하시니까 저는 차 종류를 많이 만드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게 산나물이라는 것입니다. 산 미나리 새파랗죠. 오늘은 남편이 신우집에서 식사를 하고 온댔어. 저는 그냥 이래 놀고 있습니다. 신우가 창원에서 이사 왔거든요. 저희 동네 옆 앞으로. 그래서 항시 담너머에서 보면 고무집이 불이 켜졌나 꺼졌나, 항토방이 불이 켜졌나 꺼졌나 보입니다. 제가 감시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그러고 삽니다. 저희 가수원 뒤에가 고무집이라서 항시 고모가 잘 돌봐줍니다. 제가 어디 갈 때도. 저희 고모들이 다들 착하거든요. 차가 향기가 너무 좋네요. 대는 보리차 끓여 먹으려고 이렇게 놔놨어. 같이 볶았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나나이였습니다. 오늘 보고 끝입니다.